Speak English like English. Reading과 speaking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영어는 영어같이 말하라. I'm Cliff. I'm sold. 들어보셨습니까? When you are convinced of 혹은 by something. 자동차를 한 대 살려고 딜러에 갔습니다. 영업사원이 아, 이 자동차 아주 좋은데요. 그러나 야, 이거 살까 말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영업사원이 말합니다. Test drive 한번 해보시죠. 어, 그러지 뭐. 한번 타보니 자동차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내가 말합니다. I'm sold. 오, 그래. 내 마음이 움직였어. 혹은 You sold me. You sold me. 많이 쓰십시오. 그런데 out 이란 단어가 하나 더 들어가면 말이 확 달라집니다. They sold me out 혹은 Our government sold us out. 한 약속을 지키지 않다. 배신 때리다. 라는 말입니다. 오늘은 형용사 얘기를 할까 합니다. 형용사가 왜 중요할까요? 수식어니까요? 어떤 상황을 묘사할 때 필요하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뭘까요? 보겠습니다. 날씨가 어때? Heavenly. 백화점 갔는데 어땠어? Crowded. 교통이 어때? Slow. 속 아픈 것 좀 어때? Better. 데이트 어땠어? Horrible. 음식 어때? Delicious. 짬뽕 어때? Spicy. 산길 운전 어땠어? Bumpy. 신제품 개발 잘 되어가? Choppy. 부동산 시장이 요즘 어때? It's crazy, crazy, hot. 이 옷 어때? Flashy. 골프 어땠어? Terrible. 형용사는 많은 경우 한 단어로 한 문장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Hit the nail on the head, 영어의 머리를 때려라 해서 말씀드렸죠. 우리와 미국인들의 영어가 다른 점이 똑같은 말을 해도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 그것이 영 우리로서는 편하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형용사 오십 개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우리는 잘 쓰지 않는데 미국인들은 아주 많이 쓰는 형용사, y로 끝나는 형용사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십 개 형용사 보겠습니다. 일일이 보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고요.
제가 쭉 보니까 우리가 모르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게 이 단어입니다. Major. Major가 형용사야? 그렇지. Major League. Major, important. 우리는 중요한이라고 하면 주구장창 important만 쓰지요. 미국인들은 major 혹은 significant 혹은 essential 같은 단어를 함께 많이 사용합니다. Major development, 아주 중요한 발전, 개발처럼 말이죠. 자, 이번엔 미국인들은 많이 쓰는데 우리에겐 좀 낯선 형용사들 중에 아주 매력적인 말들입니다. Y로 끝나는 형용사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것만 짚고 가겠습니다. Baggy, beady, bluesy, blurry. 눈 오는 날 운전을 하고 갑니다. 친구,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 지금 길 어때? 어, 앞이 안 보여. It's blurry. 파티에 갔습니다. 술이 많지요. Boozy, 술이 많은. Breezy, 약간 바람이 부는. 생동감 있는 산길을 가고 있습니다. 길이 어때? It's bumpy. 사람을 하나 만났는데 약간 a little too proud. 자만심이 좀 지나치고 콧대가 높아 보입니다. He's cheeky. Chewy. 씹히는 맛이 있는, 씹히는 이라는 말입니다. 육포 같은 걸 씹고 있으면 chewy라는 생각이 듭니다. Chummy, chum은 친구죠. Chummy는 friendly. Clammy, clam은 대합조개인데 이 clammy라는 단어가 불쾌할 정도로 차가운 이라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Clammy, cloudy, cozy 아시는 단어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Cranky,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툭하면 화를 내고 뭔가 사고를 칠 것 같고 짜증내고 하는 분위기, 그런 성격을 cranky하다고 합니다. Crappy, 보잘것없는. Dorky, 약간 stupid하고 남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Dorky란 말은 미국에서 teenager들이 많이 쓰는 말입니다. 어른들은 잘 쓰지 않죠.
Flabby. 아, 요즘 살이 쪄서 말이야. 옆구리 살이 덜렁거리는데 살이 덜렁거리는 flabby, flaky. Oh no, flaky, sorry. 아, 여자분들이 아침에 화장할 때 화장이 유난히 <laughs> 받지 않는 날. 어, 얼굴이 왜 이렇게 flaky하지? 뭔가 가루가 져서 자꾸 묻어나오고 떨어지고 하는 flaky입니다. Flimsy, 얇고 보잘것없는 어떤 물건 같은 걸 표현할 때, 아, 이거 보잘것없는 product, flimsy. Foggy 아시고 freaky, 지난 시간 freak은 나왔었죠. Freaky라고 하면 freak은 좀 이상한 녀석이고 freaky는 무서운 느낌이 들게 하는 무서운이란 말입니다. Freaky, frumpy, fuzzy. Fuzzy는 단어가 보여주는 것처럼 약간 unclear, 분명하지 않은 게 fuzzy한 것입니다. Gamey, 마치 게임을 하는 정신 상태의 그런 spirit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가짐의 거의 gamey한 상태입니다. Geeky, gimpy, 쭉 가서 goofy. 이 goofy보다는 P 대신 F를 쓰는 goofy를 많이 쓰죠. 약간 silly하고 약간 stupid하고 한 걸 goofy라고 합니다. Greasy. 어, 스테이크를 먹으러 갔는데 어, 기름이 너무 많아. 기름기가 많은 음식, 파스타 마찬가지입니다. 어, 파스타에서 기름이 너무 많이 흘러나와. 어, 이 기름기가 너무 많은데 this is too greasy. Grumpy. 아, 저 할아버지 너무나 짜증을 잘 내고 퉁명스러워. Grumpy. He is grumpy. Gummy. 껌과 같은. 우리나라의 왕꿈틀이라는 스낵이 있죠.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낵이 gummy한 겁니다. Hasty, 급한. Hazy, 먼 산에 아지랑이 낀 것 같은 아주 아련한, 역시 unclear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hazy, hilly, hill이 많은, 언덕이 많은. Homely, home이 있으니 home하고 상관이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매력이 없는 못생긴 homely입니다. Homey, homey는 home과 같은 이라는 말입니다. 따뜻한 집과 같은 분위기에. Jumpy, 툭하면 벌떡 일어나는, 놀라거나 하는 jumpy 하다고 합니다. Lanky, 호리호리한.
키 크고 호리호리한 건 lanky, 그냥 마른 체형은 skinny라고 하죠. 나중에 나올 겁니다. Leaky, leaky house, 비가 새는 집, leaky house. Lousy, 보잘것없는, 형편없는, incomplete, 완전하지 못한, lovely, lumpy, messy. 아, 너 방이 왜 이렇게 messy하냐, 지저분하냐, 정리가 안 되고 뒤죽박죽이고, muggy. Muggy는 여러분이 아, 우기의 동남아시아를 여행하시면 반드시 날씨에 대해서 쓰게 되는 말입니다. It's very muggy here. Muzzy, nerdy, nippy, paltry. Paltry sum of money. 아주 돈 조금, 삼십 원, 오십 원, 오백 원. 아주 조금의 paltry. Queasy. Queasy는 아, 마치 당장이라도 토할 것 같은 약간 역한 느낌이 든다라고 할 때, 아, I feel queasy라고 합니다. Randy, 엉큼한. Scanty, 부족한. Seedy, 아, 여행을 가서 어느 호텔에 투숙했는데 방이 너무나 낡고 초라합니다. How seedy this room is. Yeah. Shabby, 비슷한 말입니다. Shaky. Her voice was shaky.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Shaky voice. Sickly, silly, skinny, sleazy. 미끈미끈한, 미끈한 혹은 미끄러운 길도 sleazy road입니다. 얼음이 살짝 얼어서 미끄러운 길이 sleazy 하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Slimy, 우리가 해삼을 만지면 갖게 되는 느낌이 있죠. 해삼, 아주 slimy 한 것이 해삼 같은 게 slimy 한 겁니다. Sloppy, 옷차림이 단정하지 못하거나 일 처리가 깔끔하지 못하거나 칠칠치 못한 sloppy. Snappy, 원기 왕성한, 생동감 있는 snappy. Snazzy, 아주 멋진, 멋쟁이의. Snoopy, 옛날에 한국 신문에 스누피 만화가 있었는데 snoopy라는 말은 엿보기를 좋아하는 이라는 말입니다. Snoop하다, 엿보다, snoopy, 엿보기를 좋아하는, 엿보는, 슬쩍슬쩍 보는. Squeaky, 칠판 같은 것을 손톱으로 쫙 긁었을 때 나는 소음, 귀에 아주 거슬리는 날카로운 squeaky noise, 날카로운 소음.
Stealthy, 우리가 흔히 스텔스 전투기, 비행기 말할 때 많이 쓰죠. Stealthy, 남 모르게 하는. Stinky, 냄새나는. Stuffy, 어, 이 방에 공기가 왜 이리 탁하, 탁하지? 창문 좀 열까? It's very stuffy here. Sunny, 해가 짱짱한. Surly, 어떤 사람이 뚱한, 뚱한. Surly. Tacky, 아주 조잡한 물건을 표현할 때 tacky 하다고 합니다. Tasty, 맛있는. Wheezy, 천식 환자의 숨소리 같은 새근새근한 천식 환자의 숨소리 같은 것을 표현할 때 wheezy breath 라고 얘기합니다. 그의 숨소리가 wheezy하다. Whiny, 같이 다니면 늘 짜증만 내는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He or she is so whiny. Hey, stop whining. 좀 불평 좀 그만해. Wimpy, 소심한, wimpy. Zippy, zippy, 원기 왕성한, zippy입니다. 오늘 형용사를 보는데 아주 주마간산격으로 휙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직접 찾아보시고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미국인과 대화할 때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